밖을 나옵니다. 전화를 바로 하지요. 자기야, 아, 나 사실 아, 여기 양재동인데 경비만 받고 진단 내려주러 왔는데 아, 여기 판때기가 진짜 너무 좋네. 여태까지 본 방수 중에서 제일 꽃방수야. 이렇게 얘기를 딱 하니까 해수가 어머, 어, 자기야, 어휴, 아이고 이 녀석 이제서야 정신 차리고 움직일라 그러는 거야. 걔네 까게. 이쯤 되면 형님들도 알아들으셔야죠. 전문 용어 까게. 도토리나 밤을 꼬치를, 꼬치가 뭐냐 알아서 들으세요. 까다. 뒤통수를 까다. 모든 게 다 함축되어 있죠. 뭐 자기야 걔들 까게. 네, 이거예요. 이제 해수는 이 새끼가 드디어 한 달 반, 두 달 만에, 두 달, 세 달 만에 제정신 돌아왔구나. 어, 일 내가 안 물어오니까 지가 일 물어갖고 일을 하는구나. 그래서 엄청 들떠 있었던 거지요. 예, 고니 입에서 나온 얘기가. 어, 아니 지금 상황이 일 들어갈 상황은 아니고 그냥 얘네 백지로 내가 해도 승산이 있어 보여서 그래. 자기야 너 천만 원만 쏴주면 안 돼? 이렇게 이제 쏴주면 안 돼? 안 돼? 저 수화기 너머에서 깊은 한숨 소리가 들립니다. 하, 뭐라고 했을 것 같습니까? 야! 정신 차려라. 그리고 바로 전화를 끊어버려요. 처음에 말씀드렸죠. 백육십구에 손담비 닮은 하루에 운동 여섯, 필라테스, 요가 뭐 이런 거, 어? 공중부양하는 그 왜 매달려서 하는 그런 요가 뭐 이런 거 싹 다 수영 두 시간씩 하고 수영을 오 킬로미터를 하는 여자래요. 애가 대가 있어. 스물두 살부터 화류계 생활해갖고 서른세 살에 마담까지 쫙 해서 이제 자존심도 상하고 시불에 오백 빌려달랜데 하우스장 형은 안 빌려줘. 택시를 타고 해순의 집으로 들어갑니다. 같이 살고는 있는데 여기가 누구네 집? 해순의 집. 이제 빡이 쳤지요. 이 사람이 모든 게 작은 거에 빈정이 상하거든요. 애가 화가 날 대로 났어요. 들어가자마자 문을 빵 열고 꽝 일부러 세게 닫어. 에이씨, 나 화났어. 나 화났다 이거지요. 야! 이씨. 아, 나 도박 안 할 테니까 내가 맡겨놓은 거 돈 갖고 와. 야, 갖고 와. 내가 관리할 거야. 내가 관리할 거니까 내 돈 갖고 와. 이렇게 이제 모질라게. 아유, 좀 찌질하게 없어 보이게. 예, 내 돈 내놔. 이씨, 내가 관리할 거야. 어, 그래, 알았어. 네 돈인데 줄게. 내가 왜 안 주겠어. 알았어. 저 통장에 있고 현찰 저기 있으니까 내일 쏴주고 요건 내일 갖고 가면 돼. 줄게. 그런데 고니야, 너 잘 생각해라. 그 돈 네 돈이지만 그거 가지고 가면 그걸로 너랑 나랑의 인연은 끝이야. 같이 사는 것도 비즈니스도 연민도 사랑도 모두가 끝이야. 잘 선택해 고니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 초가 지나요. 이 초가 지나요. 삼 초가 지나요. 야, 알았어. 아, 돈 달라고! 라고는 안 했대요.
그난 이 년 동안 그 지내왔던 시간들 밥도 잘해줘. 항상 이 해수 몸에서는 풋풋한 뭐 향수를 바르는지 비누를 좋은 걸 쓰는지 바디 클린저를 좋은 걸 쓰는지 모르겠지만 옷이며 집안이며 애 몸, 머리 이런 데서 너무도 풋풋하고 향긋한 냄새가 그 냄새에도 중독이 됐대요. 거기에 키도 커, 예뻐, 몸매 좋아, 일 잘 물어와, 밥 잘 챙겨줘, 항상 따뜻한 집에서 추운데 어디 가서 찜질방 안 가도 돼, 따뜻한 집에 정성스러운 밥에 지 어디 가고 뭐 하고 오는 날 안마 가라고 얘기까지 해. 요거를 이제 생각을 하는 거지요. 야, 요걸 씨발 받아서 내가 나가야 되나? 하, 이 년 동안 정말 행복하고 따뜻하게 걱정 한 번도 없이 살았는데, 하, 이런 씨부레 어떻게 해야 되나. 장장 오 분을 고민을 합니다. 가만히 앉아서, 식탁에 앉아서 그 좋았던 기억들, 그 풋풋한 살냄새, 안정감 있게 돈 벌 수 있는 그 많은 기회들, 그런 기억들이 얘 밑에서 이렇게 끓어오르는 도박 본능에 비하면 얘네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었대요. 이건 그냥 일신의 안위는 저 뒷전이고 빨리 하고 싶은 거야, 도박이. 그런데 오 초 만에 돈 내놔 하고 싶었는데 어 얘가 대가 있는 해수가 너무 단호하게 얘기를 하니까 세게 나오고 그러니까 어이 씨, 이거 진짜 갖고 가면 이 얘 스타일상 성격상 존내 바로 끝날 것 같은데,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 분 생각했대요. 이 분. 이 분 동안 이제 지나온 일들을 주마등처럼 싹 스쳐 지나가면서 이 분을 생각한 후에 오 분 만에 대답을 합니다. 알았어. 알았다고. 알았으니까 돈 줘. 돈 줘. 해수야. 못났지요. 예, 우리 철부지 고니 요때 이제 서른 언저리 위아래. 그 다음날 아침에 고니의 이 년의 이런 살림살이와 삶과 이 년의 그 응집된 게 캐리어 하나. 짐이 캐리어 하나인 거예요. 정말 정처 없는 떠돌이 생활이죠. 떠돌이의 삶이고 캐리어 하나에 모든 게 담겨. 야, 돈은 계좌에 넣어놨으니까 그리고 잘 살아 가. 그리고 너랑 내 인연은 그냥 딱 여기까지니까 어디 가서 도박 살살 하고 잘 살아. 그동안 고마웠다. 나도 행복하고 나도 즐거웠다. 가라 고니야. 밖에까지 딱 나와가고 들어가. 여자 해수가 대도 있고 애가 쿨해. 완전 상여자지요. 그래서 그래, 이별은 짧게. 캐리어 하나 들고 나오는 모양은 모양은 존나 처량하지요. 근데 통장에 일억 칠천이 꽂혀 있어. 고니 통장에. 해수가 바로 쏴줬어요. 캐시로 삼천 모아놨던 거 삼천.
아유, 이제 룰루랄라, 에이, 씨부레, 여기 뭐, 에이, 또 더 좋은 데 가면 되지 이러고 가는 거예요. 나왔어요. 도박할 생각에 그래 룰루라. 쟤는 이제 서운하고 아쉬움에 가 그랬는데 얘는 신나갖고 오는 거야. 나올 때만 좀 에이 이랬지. 아하, 아, 이 개꿀. 자유의 몸이 된 거죠. 이 년 만에 발걸음에 그냥 너무너무 가벼워. 룰루랄라 하면서 나온 거예요. 그래, 해수야, 바이바이 바이바이. 택시를 탔지. 택시를 타고 다 생각을 하면서, 야, 이억이면 아, 한 오천만 원만 게임하고, 음, 나머지 일억 오천으로는 나도 이제 뭐 치킨집이 됐든 바가 됐든 뭐 술집이 됐든 요런 거 하나 장사해야지. 아이, 그래. 이제 구라치러 다닌 건 좀 그래. 아유, 한 오천만 갔다가 씨발 빨리 도박해야 되겠다. 바로 저쪽으로 강남으로 가서 달방을 하나 잡고 구장을 물색을 해요. 그 이제 또 전화, 전화기 딱, 아, 왕십리, 아, 안 돼, 안 돼. 얘들이 너무 짝대기야. 답십리, 아, 씨부레, 여기는 내가 옛날에 구라해갖고 깠던 데인데, 이 답십리 좀 그런, 아, 구리하고 의정부 이 새끼들, 아, 온천장은 애들이 좀 안 되고, 아, 어디로 갈까. 이렇게 쭉 물색을 딱 해갖고 이제, 어, 형님, 저예요, 고니. 아이고, 고니야, 어쩐 일이야. 왜 이렇게 오랜만이야. 아, 형님, 뭐 철근이나 좀 던질라고요. 뭐 선수 있어요? 아, 잠깐만 기다려봐. 네가 한다 그러면 형이 또 말랑말랑한 선수들로 모아줘야지. 잠깐만 기다려. 십이 분 만에 저는, 아, 고니야, 육포 완성. 네. 삼천 캐시 있었잖아요. 세컨 백에다 딱 넣어갖고 삼천 다 들고 하우스로 가요. 딱 갔는데 그 테이블에서 일꾼이야. 친한 일꾼형을 만났어요. 친한 일꾼형을 만났는데 둘이 눈이 딱 마주쳤죠. 눈빛으로. 어, 밖에 나가고 담배 하나 쫙 같이 피면서, 야, 고니야, 일하러 왔냐? 에, 형은요? 아, 나 손 꼴린 거 풀러 왔어. 아, 그 철근이라도 던질라고 그냥 놀러 왔는데 네 얼굴 보고 씨발 깜짝 놀랬다. 어, 형, 나도 그냥 레크레이션 하러 왔어요. 그냥 레저, 레저. 야, 고니야. 아, 여기 애들 존내 만만해. 그냥 애들이 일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몰라. 나 낯짝 몇 번 쳤거든? 근데 아우, 애들 그냥 완전 말랑말랑한데, 야, 좌고니 우철봉 그러면은 야, 그냥 얘네 그냥 판때기 쓰는데, 고니야, 그냥 둘이서 애들 깔래? 그냥 완전 말, 말랑말랑 젤리야, 젤리. 아이, 형, 나 진짜로 놀러 온 거예요. 그냥 일은 안 할 거고요. 형이랑 나랑 그냥 원수지지 말고 여기서 그냥 적당히 밀어주고 땡겨주고 그냥 피해주면서 게임 합시다. 그냥 정석으로 게임 치자고요. 어, 네가 그렇다면 난 오케이.
콜. 오케이. 그 형은 한 삽, 한 바가지, 한 고마 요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냥 첫 바인, 첫 바인이 일본 말도 있죠. 뭐 한 바가, 한 삽, 한 삽은 내가 만든 거고 한 고마라 그러는데 어 뭐 거의 한 삽, 한 바가지, 뭐 한 바인, 한 고마 다 똑같은 얘기예요. 첫 시드가 삼십이면 삼십, 오십이면 오십 요런 단위인데 그 형은 그 첫 삽으로 오십 올려놓은 걸로 댕을 딱 받아요. 그래갖고 쭉쭉쭉쭉 치고 나갑니다. 와, 잘 맞아. 뻥까 치면은 치는 대로 먹고 누르고 때리면 애들 날라가고 맞추면은 답다고 들어와갖고 아랫도리 키재기 해갖고 이기고 쭉 올라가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철근 던지기에서 올립니다. 만, 이만 민또 게임. 이제 오십 상이 아니라 백 상으로 올렸어요. 백 상 딱 올리자마자 고니가 아, 일 등으로 잘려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다음 상 이백 올리죠. 이백. 여기는 올리는 게 제한이 없어요. 많이 올릴수록 좋아해요. 홀덤이나 이런 거는 많이 올리면 부담스럽거든요. 나머지 상대들이. 근데 바둑이는 어 많이 올려. 어, 돈으로 민다고? 밀어. 다 받아줄게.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음 상이 백 다음에 고니가 이백을 올려요. 이백을 올려갖고 패턴에 우당탕탕 그냥 다 넣는 거죠. 패턴에 달린 칠. 얘는 상대는 깨끗한 팔. 근데 애가 워낙에 그냥 아까 게임하는 거 봤잖아요. 막, 막, 막 날라오니까, 오! 하다가 이, 삼, 사, 팔이 그냥 딸려와갖고 그대로 이렇게 앞사이드를 이동을 시켜줍니다. 개운하게 샤워를 했잖아요. 본전을 찾고 조금 역전을 해갖고 한 사오십 정도 이겨놓고 있어요. 이기면 마음이 편해지잖아요. 고니야, 그래 고니야, 차분히 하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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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분하지 말고 천천히 갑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딱 가서 패턴의 카드를 딱 조이는데 깨끗한 구, 일, 이, 사, 구가 패턴에 와서 딱 바뀌어요. 레이즈. 나머지 다 죽고 콜, 레이즈 뭐, 뭐, 만, 이만 뭐 이렇게 해갖고 레이즈 십오 뭐 이렇게 때렸더니 콜, 콜 받아요. 투카. 추격자가 한 놈, 나머지 다 죽고 아침에 투카를 땁니다. 얘가 고니, 레이즈, 콜, 점심 답 주세요. 저녁, 레이즈, 저녁에 답 주세요. 아침 투카, 점심 답, 저녁 답 이렇게 딱 끝을 따고 그러더니 얘가 앞집이었거든요. 저녁에 먼저 대고 나오는 거예요. 레이즈, 나머지요. 나머지 다요. 고니는 콜, 스냅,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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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이 콜. 그냥 애들이 빠따들이 시원시원해. 아침 투카에 얼마 몇십 받고 점심 답에 또 얼마 받고 저녁 답에 또 얼마 받고 믿어 못 믿어 어디로 갈지 모르거든요. 애들이 시원합니다. 이 패턴 스테이고 고니가 얘 고니 스타일을 다 파악을 한 다음에 얘가 팔답을 한 거예요. 팔을 갖고 가는 게 팔을 갖고 가. 그래서 저녁 답에 아랫도리가 시원하게 맞아주고 그 삼백 올린 지 그 전판에 올렸거든. 요 판에 삼백 몇십만, 삼백오십 정도가 그냥 후루룩 얘한테 또 upside가 이동이 됩니다. 고니야 천천히 하자, 차분히 하자, 천천히 한번 생각해봐 이랬는데 패턴 구에 그대로 한참 넘어갑니다. 예, 열리지요. 봉철이 열리는 거랑 똑같아요. 예, 열려요. 이제서부터 이제 고니 스스로가 쏟아붓기 시작합니다. 백 올렸지요. 그 다음에 이백 올렸죠. 그 다음에는 오백이에요. 얘네가 모도가 많아졌잖아요. 압상이. 저랑은 완전히 상극, 정반대죠. 저는 처음에 오십. 아, 죽어. 안 되나? 삼십. 잘려. 이거 어떡하지? 이십. 이십. 에이, 씨부레, 나 안 해. 우리 구부장 있지요. 이백 원, 이백 원, 찬스벳! 삼백 원, 삼백 원. 야, 나 진짜 화났어. 인생 bet이야. 이천 원. 줄이 열세 개 나오는데 이천 원, 뭐, 안 없냐? 아, 형님, 고정벳. 이천 원, 이천 원. 열세 개를 다 타먹습니다. 예. 그런 스타일이고, 저도 마찬가지고. 구하고 팔 넘어갔을 때, 그때 고니가 D를 잡고 있었어요. 일 들어왔다고는 생각도 못하고, 어디 가서 하소연할 수도 없고, 그렇게 정타임이 여덟 시가 딱 끝납니다. 그 삼천만 원이 팔십만 원이, 삼천이 팔십이 돼요. 여덟 시간 딱 됐는데 이천구백삼십이 죽은 거지, 이천구백이십이. 뽀찌 오십 주더랍니다. 하우스장이. 어, 네 덕분에 판때기 후끈후끈했다고. 아, 뭐 더 달란 얘기다. 예, 알겠어요. 그만, 그만할게요. 이제 방으로 가서 침대에 눕는데 잠이 안 오는 거지요. 예, 자는 둥 마는 둥 선잠을 자고 열이 이제 받아 이만큼 받는 거예요. 눈 감았다 뜨니까 한참 잔 거 같은데 사십이 분 잔 거야. 아, 짜증. 여기 저 방수를 찾아갖고 전화를 돌립니다. 답십리 하우스에서 콜백이 딱 와요. 거기는 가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근데 이미 택시는 답십리 하우스로 가고 있어요. 예. 답십리 하루가 구리시 하루가 하루는 안양 하루는 신사동 하루는 중간에 그냥 쉬었고 하루 쉰 거 빼고 총 다섯 번을 하우스를 다 날라다닙니다. 이쯤 되면 상당히 가시죠. 딱 육 일 만에 캐리어 끌고 나와서 딱 그 캐리어 하나 남습니다. 그리고 달빵 끊어놓은 거 있잖아요. 달빵 끊어놓은 거 그거 하나 남았어요. 달빵 끊어놓은 거 그거 하나 남고 캐리어 복장 그대로. 이억은 어디로? 없어졌지요. 오늘의 썰은 여기까지입니다, 형님들.